안녕하세요. 린뽀세상의 린!
안녕하세요. 린뽀세상의
입니다. 오늘은 크레용 신짱을 뽑을, 뽑아볼 거예요. 어, 저는 여기서 밤짱이랑, 아, 밤짱을 뽑고 싶어요.
아,
뽑아줄까요?
근데 저는 어, 와니야마를 뽑고 싶습니다. 뭔가 귀여워.
네?
응.
여기 와냐마 있네.
와니야마 있어?
응, 여기.
아니야, 이건 그림이고 그냥.
뽑아볼게요. 너부터 뽑아.
나 위에 먼저 뽑을 거야.
아, 그래, 나랑 왜.
아, 나도 밑에 그냥.
영상 왜 이래? 또 그래. 어.
아, 안 열려.
위에는 이런 젤리빈이 있어요.
응, 잠시만. 언니 좀 열어줘. 아, 고마워. 젤리빈, 젤리빈. 언니 찢으면 어떡해. 이것도 열면 어떡해.
미안해. 저는 아래 뽑.